안구돌출에 좋은 감사와 웃는 얼굴, 친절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안구돌출에 왜 감사가 좋나? 감사합니다. 우리는 감사합니다 좋다는 얘기를 뭐 좀 훌륭한 사람들은 많이 합니다. 뭐 미국의 뭐 저기 아주 유명한 흑인 배우, 감사로 자기가 뭐 어릴 때 뭐 친척한테 이렇게 다 상처도 입고 아주 가난하게 살았지만 감사의 기적을 깨달으면서 모든 면에서 감사하면서 이렇게 훌륭한 세계적인 사람이 됐다. 그런 미국의 여배우가 있습니다. 또 많은 이 성공한 사람들이 감사합니다의 효과를 많이 얘기합니다. 감사합니다를 과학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과학 감사합니다를 하면 신체의 뇌에, 내 세포에 어떤 변화들이 생기는가. 감사합니다를 하게 되면 첫째가 호르몬의 변화가 가져옵니다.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코르티솔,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되면서 내 몸을 유독가스, 시꺼먼 가스로 이렇게 분비되면서 내 몸을 병들게 하고 붓게 하고 충혈되게 하고 독소로 쌓여 이렇게 몸을 오염시켜 버린다면, 감사합니다를 하게 되면 콜티졸의 반대 성분인 엔돌핀, 옥시토신, 세로토닌 이런 축복, 기쁨의 호르몬, 우리가 웃을 때 나오는 호르몬과 마찬가지로 풍요할 때 나오는 호르몬. 스트레스는 항상 부족할 때 많이 생깁니다. 나는 못난 놈이야, 나는 없어, 나는 부족해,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이거 왜 안 되지, 왜 못하지, 나는 왜 이렇게 가진 게 없지, 다 이렇게 빈곤, 부족, 헝그리 이런 정신에서 많이 생깁니다. 그런데 감사합니다는 풍요, 미국의 추수감사절처럼 항상 추수, 항상 가득 가지고 있다, 항상 많이 가질 것이다, 이미 나는 풍부하다, 또 많이 풍요로워질 거다, 나는 부자다, 이런 마인드에서 감사합니다가 나옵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를 하면 호르몬의 변화가 금방 생깁니다. 그러면서 뇌에도 기쁨의 뇌파가 생깁니다. 우리가 평상시에는 베타파가 이렇게 뇌파가 흐르고 좀 약간 흥분하면 중등도 베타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고도의 베타파. 우리가 안정되고 마음이 편안하면 알파파, 잠자기 전에는 세타파, 우리가 명상을 하거나 그러면 알파파에서 세타파로 이동하면서 거의 잠자는 반수면 상태로 됩니다. 명상하다가 잠들어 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효과가 떨어집니다. 우리가 반수면 상태, 잠들기 전의 상태를 추구하는 것이 명상의 이 추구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알파파에서 세타파로 넘어가면서 우리가 내가 말한 대로, 내가 주문한 대로 내가 이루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그때 자기 확언합니다. 나는 건강하고 발전하고 항상 성장하고 성숙하고 발전하는 사람이다. 배우는 사람이다. 나는 부유한 사람이다. 그래서 항상 감사합니다. 웃으면서 감사하고 친절합니다를 실천하는 사람이다. 생각하고 느끼고 말하고 행동하고 네 가지가 일체가 돼야지 에너지가 세집니다. 우리가 자기가 어떤 소망이 있을 때 말을 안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혼자서 꼼꼼하게 나 이렇게 할 거야. 그런데 에너지의 힘은 공헌할 때 커집니다. 아주 여러 사람한테, 특히 자기가 하다가 나 할 거야 그러는데 중간에 포기하면 아주 좀 창피한 사람, 내가 이럴 때 하다가 포기하면 창피한 사람. 만약에 진짜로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만약에 내가 살을 뺄 거야 그러면 그 사람한테 살 내가 봐봐, 내가 100일 안에 뺄 거야 뭐 그러면 만약에 살을 안 빼게 되면 내가 가짜는 사람이 됩니다. 그렇듯이 공헌이라는 것은 여러 사람한테 자기가 자기의 이 의도된 목적을 얘기하는 겁니다. 나는 항상 웃으면서 감사하고 친절하게 행동할 거야. 왜? 그것이 부자를 만드는 거고 행복한 사람을 만드는 거고 건강한 사람을 만드는 거고, 내가 아픈 몸과 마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자랍니다. 어릴 때 환경의 영향도 많이 받습니다. 또 성인이 되기 전까지 다 부모님의 그 에너지의 영향을 받습니다. 부모님이 슬퍼하면 같이 슬퍼하고, 왜냐하면 에너지는 전염이 되기 때문에 그럽니다. 부모님이 기뻐하면 같이 기뻐하고, 화내면 같이 에너지가 막 이게 오염이 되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씻어내는 정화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 정화기라고 그러죠. 뭐 씻어내는 거, 정화. 우리 정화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정화하는 것이 이제 자기가 어른이 돼서 자기가 공헌하는 겁니다. 부모님과 다른 사람, 또 환경에서 받았던 나쁜 에너지, 부모님한테 받았던 좋은 에너지도 있지만 나쁜 에너지를 내가 원하는 대로, 이제 내가 독립된 성인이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에너지를 만들 거야.
내가 원하는 에너지가 무엇이냐? 난 항상 웃고 감사하고 친절하게 살 거야. 왜? 왜가 있어야 됩니다. 의도가 뭔데 왜 그렇게 살려고 그러는데, 그게 건강한 거고, 그게 행복한 거고, 그게 부자를 만드는 거고, 그게 무엇이든지 이룰 수 있는 사람, 성장하고 발전하는 사람, 성숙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세 가지는 꼭 필요한 거야. 어떤 상황이든지 장애가 있어도 디딤돌로 생각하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우리가 살다 보면 자꾸 넘어집니다. 누가 때립니다. 스트레스가 때립니다. 넘어집니다. 해도 안 되는 때가 많습니다. 또 내 의지와 상관없이 자꾸 이렇게 앞으로 가지 못하고 뒤로 밀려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가져야 될 마인드가 뭐냐? 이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넘어져도 웃고 감사합니다. 이건 내 그 디딤돌이었습니다. 나보고 이 디딤돌 돋고 더 높은 데 올라가라고 이 디딤돌을 줬네요. 감사합니다. 또 뭐 실패를 하게 되면, 아, 이걸 통해서 내 무엇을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군요. 이렇게 하면, 아, 다음엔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마인드 갖는 것이 감사합니다 하고 들어갑니다. 화내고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친절은 내 몸의 50조의 세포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사람은 이기주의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타주의를 좋아합니다. 내 몸의 세포들은. 그래서 이타주의에 빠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기주의와 이타주의가 같이 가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웃는 거 감사합니다. 친절은 이기주의와 이타주의가 같이 갑니다. 나도 좋고 상대도 좋고. 네. 친절, 이쁜 얼굴, 이쁜 말 다 나한테도 좋고 상대한테 좋고. 누구한테 더 좋냐? 나한테 훨씬 좋은 겁니다. 내가 저기 뭘 먹어서 고기를 먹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식당에서 딱 나오면 그 식당의 분위기가 감사의 에너지로 확 퍼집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자기가 좋아짐으로 인해서 주변의 환경까지, 자기와 같이 사는 사람까지 다 변해갑니다. 우리 남편도 저렇게 변했을까? 우리 사장도 저렇게 변했을까? 다 좋은 환경, 그것이 역할이 돼서 주변 사람도 건강하게 더 좋은 사람으로, 사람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속해 있는 환경이 변합니다. 환경. 물을 먹어도 물이 감로수가 되고 약이 됩니다.
밥을 먹어도 또 꽃을 봐도 다 결국 내 마음속에서 있지 않으면 외부적으로 있지 않은 겁니다. 결국 내 마음속의 기준, 우리가 마인드 세팅을 해야 됩니다. 이어서 마인드 세팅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파이팅.